보내주신 이 사랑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거니.
까! 까! 마지막! 뛰어!
이제는 그대만을 바라보며 사는 거. I love you girl.
I love girl.
I love you girl.
I love girl.
I love you girl. Oh, oh. 박수. Everybody come to 해운대. Everybody come to Oh, oh.
광안리. Everybody come to 동백섬.
Oh, oh.
부산 바디어.
Sing
it for me now. Okay. Yeah, man.
Thank you.
오메와, 오메와, 와, 부산
바캉스. Thank you.
Thank you, number one.
아, 야.
또 해? 네, 운전하고 있었어. 자마이카까지. 땀난다.
재밌죠? 네.
어떻게 공연장 온 것 같았어.
아, 진짜로. 아, 앞으로 레게 해야 되겠다. <laughs> 레게를 해야 돼요. 하유미 씨 생일이었어요.
아, 예, 참,
예.
자상하기.
네.
예, 오늘 너무 어, 감사해요. 아, 뭐 누구나 이제 겪을 수도 있고 또 겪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어, 엄마가 이번 삼월에 이제 좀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래서 생일 케이크도 올해는 불도 하나도 안 켰고 좀 그랬는데 뭐 내가 기억하는 한 내가 열 몇 살 때부터 항상 미역국을 끓여주셨고 내가 여기 나와서 이제 연예인 생활을 하면서는 전화로 노인네니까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면 항상 전화가 일찍이 돈다 전화가 싶을 정도로 미역국 뭐라 미역국 어, 이렇게 챙겨 먹으라 그랬는데 올해는 역시 전화가 좀 안 오셔가지고 이렇게 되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나죠. 아직도 실감이 안 나는데
둘러보면 세상에서 같이 살아가는 되게 좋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우리 haha 씨, 창희 씨, 또 친구분들 네, 다 같이 둘러보면 우리가 다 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반자들이고 동행자들이니까 용기를 잃지 않고 더 행복하게 사시라고 우리 하유미 씨한테 박수 한번 크게 쳐드릴게요.
아, 어떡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신다.
어, 왜 저래? 저 웃기는 애.
아, 좋다.
뮤지컬 노래를.
이렇게 한옥에 앉아가지고.
네.
나도 친구 부를걸.
친구 없으시다면서요?
아, 반갑다 친구야.
장미여관 아니야? 장미여관 아니야?
와!
와, 안녕하세요. 어, 뭐야?
하유미 씨를 위해서 모셨습니다.
와!
어서 오세요.
와, 안녕하세요.
완전 대박!
어.
안녕!
대박.
와!
와, 와, 와. 와.
진짜 오!
와, 진짜 오셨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애들 다 한 개씩 갖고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아, 제가 지금 좋아하는 거. 어떡해, 완전 땡큐 짱이야.
사인도 해드릴게요.
어떻게 뮤지션끼리니까 알아요?
아, 저 홍대에서 한번 몇 번.
예, 학교실에서도 이렇게 마주치고 있어요, haha 씨랑.
아,
제 친구 친구예요.
예, 맞습니다.
예.
또
어, 누구?
성배, 성배 친구.
친구 친구 또 나오네.
어, 진짜?
어, 남자들끼리 모이면.
성배 고등학교 칠구 년생이에요? 칠구 년생.
그만해, 그만해!
몇 월생?
십이월.
아, 십이월생. 어, 간당간당했네. 야, 오늘 무슨 날이야.
예.
와, 대박.
여기, 여기, 여기 앉으셔. 아.
소개, 멤버 소개 좀 누가 해주실까요?
아, 너부터 해라. 제가 제일 어립니다, 형님.
아, 그래요?
어떻게 되시는데요?
팔십 년생이요, 형님.
빠른 팔,
빠른 아니.
아니, 아니, 오리지널 팔십입니다.
빠른 팔.
예. 제가 한 살.
왜 진짜 말 안 했어?
형님이라고 했잖아요, 형님. 예.
그만해.
빠른 팔십.
빠른 팔공. 어, 진짜. 아, 오늘 왜 이래, 정말. 아, 오늘 왜 이래, 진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song chang eui 씨 빠른 칠구세요.
아, 그러면 칠십팔.
아, 예, 그쵸.
예.
예, 그렇죠.
칠십팔이죠.
칠팔입니다, 형님.
아, 이게 자연스러운 거다.
아니에요.
아, 훌륭하신 분들이세요.
짱 먹은 거야?
나이에
아니,
나이가 제일 많어, 네가?
깊고만 있지.
아니, 저도 빠른이지.
형님을 그냥 해주셨잖아요.
어.
뭘 바꾸죠?
이동환입니다.
머릿결.
장미여관 여러분.